길을 걷다 마주치는 봄꽃들을 바라보며 어느덧 새로운 계절을 맞이한 것을 느끼게 됩니다. 지금 보는 장면은 구례에 있는 화엄사의 화엄매라고 합니다. 동일한 홍매화임에도 불구하고 화엄사에서만 볼 수 있는 매우 고운 자태를 지니고 있는 매화라 하여 이름을 달리 부른다고 전해집니다. 역사와 배경이 깊은 사찰에 어우러진 꽃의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이번 주에 이 풍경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화엄사의 깊은 사색이 분홍색과 잘 어우러진 듯한데, 이는 마치 우리가 사는 오늘의 혼란스러운 삶에도 영원히 풍겨주는 향기와 색깔이 준비되어 있다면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힘이 되리라는 생각에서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희망과 긍정의 기운으로 가득하시길 바라보면서 이래 동안 여러분의 교회와 가정은 평안하셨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번 주 제2과의 제목은 창세기의 기초입니다. 창세기의 기초라는 제목이 조금은 낯선 감이 있는데요. 이번 기 전체 교과의 내용에 비추어 풀어본다면 창세기를 쓰게 된 기초 자료들이나 기초적인 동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예언들에 있어서 창세기가 어떤 기초 자료가 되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주 교과의 기억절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기억절은 사복음서의 주인공인 예수님에 대한 침례 요한의 고백을 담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고백은 단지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과 함께 나타나는 칭호가 아니라 이미 창세기 안에서 그 의미가 드러나고 밝혀진 바 있는 구원 역사에 있어서의 근원적인 신앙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 용어는 성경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서 영광 속에 자리하게 되고 선악의 대쟁투에서 최종적으로 승리하시는 신성의 형상을 대신하기도 합니다. 이와 관련된 더 깊은 이야기를 본문을 통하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절을 간략하게 줄여보겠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이번 주 교과의 매일의 제목들입니다. 일요일 첫 번째 언급의 원칙, 월요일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 화요일 이삭의 질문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이까, 수요일 죽음의 문제, 목요일 뱀. 다섯 날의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번 주 내용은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형상들과 상징들이 이미 창세기 안에서 암시되고 예표되었다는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창세기 공부를 주로 하게 되겠습니다. 본문의 다섯 날을 재구성하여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전체를 이끄는 창세기에 나오는 첫 번째 주제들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은 한데 묶어서 구원을 상징하는 언어들로서의 주제어 셋을 이야기하고요. 수요일과 목요일은 반대로 죄악을 상징하는 첫 사용되는 주제어 둘에 대해서 다루게 됩니다. 전체 배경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의 기초, 요한계시록 해석의 문제, 거의 모든 핵심 개념, 그리고 오래된 기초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이것들을 모아보면 요한계시록의 배경에 창세기가 있다고 하면서 전체 배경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성경 예언 해석에 있어서 중대한 문제들 중 하나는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일인데, 이 책의 배경과 뿌리에 대한 이해도 없이 계시록의 형상과 상징들을 해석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구약 성경에 대한 지식을 전제로 당대 청중들에게 익숙한 개념들을 사용하면서 계시록을 썼습니다. 때문에 연구하려는 사람들은 요한계시록의 본문과 유사한 구절을 성경 전체에서 찾아야 하는 일이 필요한데, 그 중에 다른 어떤 구절보다 요한계시록을 보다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핵심 성경과 구절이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이요. 요한계시록 연구에 있어서 창세기가 특별히 중요한데, 이는 세상이 어떻게 죄악의 혼돈 가운데 빠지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언급된 핵심 개념은 어떤 형태로든지 성경의 첫 책인 창세기의 첫 부분에 모두 나타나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이에요. 이번 주는 요한계시록의 핵심에 있는 몇 가지 큰 개념을 연구할 것인데, 많은 개념이 있지만 그 중에 몇 개만을 선택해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요한계시록의 이면에 깔려있는 오래된 개념들을 이해하면 본문에 나타난 수많은 미묘한 이야기들의 의미를 알 수 있는 중요한 요점 또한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개념들은 인간의 본성과 하나님의 속성, 그리고 우주 가운데 벌어지며 우리의 삶에도 일어나고 있는 싸움의 본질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창세기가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짧지만 전체 배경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의 기초라고 하는 제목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주제는 요한계시록의 해석에 있어서 중요한 실마리가 있다. 그것을 이해하고 살펴야 된다라고 하는 주제를 다루었는데요. 세 가지 이야기로 정리하였습니다. 계시록 해석의 배경도 뿌리도 없이 접근하는 것이 현대의 요한계시록의 해석의 난제들이다. 창세기 첫 부분은 계시록의 필수적인 배경이 그대로 살아있다. 따라서 하나님과 인간에 대한, 그리고 우주적 대쟁투에 대한 이야기를 창세기에서부터 찾아보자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여쭈어봅니다. 성경의 첫 책과 마지막 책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연결되어 있을까요? 우리가 아는 방식대로 연결고리들을 한두 개 짚어보시게 되기를 바라봅니다. 첫째 날입니다. 첫 번째 언급의 원칙, 기본적인 원칙, 첫 번째 언급의 법칙, 그리고 진리는 변함이 없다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한 번에 모아보면 성경의 첫 번째 언급된 주제어들이 있다. 그 주제어들은 성경 전체 과정의 해석을 지배하고 있다. 따라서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주제어들에 대해서 당대의 감성과 당대의 이해를 가지고 접근해야 된다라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에서 대부분의 전공 과정은 기초 교양 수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기초 교양 수업 과정은 해당 주제에 대한 심화 학습의 기초가 되는 광범위하고 기본적인 원칙을 다룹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을 연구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대한 일반 개론 과정을 두시고 성경 전체를 통해 더 자세히 살펴볼 개념을 창세기에서 소개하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어떤 개념이나 상징이 처음으로 언급될 때, 특별히 창세기의 첫 부분에서 언급될 때 그 개념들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잘 하게 되면 이는 이후에 해당 개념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운데 부분이요. 일부 성경학자들은 이것을 첫 번째 언급의 법칙이라고 부르지만 이것은 엄격한 법칙이 아닐 뿐더러 이러한 방식으로 적용되지 않는 것도 많기 때문에 법칙이라고 하기보다는 원칙이라고 부르는 것이 더 적절할 듯합니다. 일반적인 성경 연구와 성경 예언 연구 모두에서 나타나는 원칙은 하나님께서 기본적인 개념에서 시작하여 시간이 지나면서 점진적으로 그 개념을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창세기에서 이야기됐던 어떤 주제어나 어떤 용어가 있다면 그 주제어는 성경의 발전 과정을 통해서 점점 더 의미가 확장되고 보태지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수십 년, 심지어 수세기를 거쳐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을 위해서 성경 말씀을 읽으라고 하는데요. 이사야서 40장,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말라기서 3장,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히브리서 13장, 어제나 오늘이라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이 세 성경 구절에서 예언을 바르게 연구하는 데 기초가 되는 어떤 원칙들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진리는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할 수 있는 가변적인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현대사회에서는 진리라고 말하기보다는 진리라고 여기는 것이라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또는 어떤 경우에는 진리라는 개념 자체를 의심스러운 것으로 간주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진리는 변함이 없습니다. 일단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에게 진리를 가르치기 시작하시면 동일한 성경 원리나 주제를 반복한다고 해서 그 의미가 바뀌지 않고 오히려 그 의미에 더 많은 빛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언서를 연구하는 데 큰 의미가 있는데요. 예언을 연구할 때는 많은 핵심 개념이 처음 설명되어 있는 창세기를 잘 이해한 다음에 그 이해를 기초로 하여서 성경 전체를 또한 성경 예언을 연구해 나가는 것이 매우 적절한 방법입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범위 안에 있지만 진정으로 그것을 생애의 원리로 받아들이는 자는 극히 적다. 불신은 단지 세상만 아니라 교회에도 놀라울 정도로 퍼져 있고 많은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 신앙의 기둥이 되는 교리들을 부인하게 되었다. 영감으로 기록된 위대한 창조의 진리, 인류의 타락, 속죄, 하나님의 율법의 영원성은 소위 기독교계의 많은 사람에 의해서 부분적 혹은 전체적으로 사실상 거부되고 있다. 첫째 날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언급의 원칙이라는 제목으로 공부를 했는데요. 주제는 창세기의 개념이 성경 전체를 지배할 수 있다. 때문에 첫 번째 개념으로 제시되는 창세기 안에 있는 주제어들, 그 사용된 용어들을 잘 살펴야 된다는 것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성경 개념 또는 상징을 처음 언급한 책이 창세기이다. 당연합니다. 성경의 첫 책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의 개념을 기본 삼아서 그 의미들이 점차로 확장되어야 한다. 그리고 시간과 세대가 더해가면서 주제와 원리가 반복되지만 오히려 그것이 빛을 더해주는 것이 된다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질문해 봅니다. 묵시서들을 확인해 보면서 창세기에 나오는 단어가 무엇인지 한 번쯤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묵시서라고 하는 것은 성경 예언 중에서 상징과 형상들 그리고 암시들을 사용해서 기록한 책들인데요. 대표적인 것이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입니다. 이 책을 묵시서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렇다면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에 비추어 창세기에 처음 나오는 단어가 우리가 이번 주에 배우는 것 말고 또 무엇이 있을지 한 번쯤은 미리 헤아려 보고서 공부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